안녕하세요. 이글톡톡 진행을 맡은 에이비오 김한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회계연도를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이글톡톡과 함께 멋진 마감을 하시길 바라면서 이글톡톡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의 가치를 더하고 성장의 기회를 넓히며 결실을 완성하는 함께하는 여정 이천이십육 년 회계연도가 시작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회계연도 비즈니스 지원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신규 에이비오 구매자, Q 도전 리더, 핵심 리더, 리더의 리더, 글로벌 리더로 나뉘어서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신규 에이비오 구매자를 위한 활성화 프로그램입니다. 신규 에이비오 프로모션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새로 가입한 에이비오를 위한 프로모션은 신규 에이비오 프로모션과 신규 에이비오 장수 프로모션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신규 에이비오를 후원한 리더님들을 위한 후원 감사 프로모션입니다. 그리고 구월 가입한 신규 에이비오 대상 시월, 십일월, 십이월 재구매 프로모션까지 풍성하게 준비했습니다. 먼저 신규 에이비오 프로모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가입 신규 에이비오 대상으로 첫 주문 코어 제품으로 십만 원 이상 구매 시 디시드랍스 본품 두 종과 웰니스 분석권, 초이스 미니를 제, 그리고 코어 제품 이십오만 원 이상 구매 시 글리스터 치약외 제품 육 종과 웰니스 분석권, 초이스 일반, 비즈니스 매뉴얼을 증정해 드립니다. 기존 샘플 키트 증정에서 인기 제품 본품 증정으로 변경된 점 참고하여 많은 신규 에이비오 후원에 힘쓰시길 바랍니다. 신규 에이비오 장수 프로모션입니다. 구월 신규 에이비오 중 가입 당월부터 십일월까지 연속 장수 주문 시 최대 이만 오천 에이클릭 머니를 지급해 드립니다. 기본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 프로그램 시 이용, 이용 시 받으실 수 있는 에이클릭 머니 지급을 받으시면서 신규 에이비오 프로모션 기간에는 장수 일 회차에는 지급되지 않던 오천 에이클릭 머니를 지급받으실 수 있으며 삼 회차에는 추가 일만 에이클릭 머니가 지급됩니다. 기존 일만 에이클릭 머니와 신규 에이비오 장수 프로모션 일만 오천 에이클릭 머니까지 총 이만 오천 에이클릭 머니를 받으실 수 있는 엄청난 기회입니다. 신규 에이비오들에게 더 많은 포인트 혜택을, 기존 에이비오에게는 더 많은 소비자를 만드실 수 있는 기회니만큼 집중하는 구월, 십일월, 시월, 십일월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신규 후원 감사 프로모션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 일부 유자격 플래티늄 이상 에이비오 대상으로 신규 에이비오 이십오만 원 첫 구매자 삼십 조 이상 후원 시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삼십만 원 기프트 카드를 증정해 드릴 예정입니다.
시월, 십일월, 십이월 에이비씨 재구매 프로모션 안내입니다. 구월 신규 에이비오 프로모션 달성자 대상으로 시월, 십일월, 십이월 에이비씨에서 십만 원 이상 구매 시 샘플 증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혜택은 추후 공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Q 도전 리더를 위한 프로모션 안내입니다. 연속 Q 달성의 중요성은 정식 사업가 플래티늄 달성과 유의적인 관계를 띠고 있습니다. 구월에서 십이월 네 번 연속 Q 달성한 리더가 회계연도 플래티늄 달성률이 구십사 퍼센트에 이릅니다. 그래서 준비한 연속 Q 프로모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회계연도 마감 플래티늄 미만 달성자에 한해 두 번 연속 Q 하시 어, 삼십만 원 gift card, 세 번 연속 Q 육십만 원 gift card, 네 번 연속 Q 어, 구십만 원 gift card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십육 회계연도 정식 사업가로 발돋움하면서 풍성한 혜택까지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핵심 리더를 위한 프로모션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회계연도 비전 trip 리더십 세미나 프로모션입니다. 파운더스 플래티늄 추가 조건 완화 프로모션입니다. 더 많은 리더님들이 푸켓을 경험하실 수 있도록 전년 대비 에프큐 세 개 성장 시 한 그룹 독립 사이드 육백팔십만 피비, 두 그룹 독립 시 사이드 사백만 피비를 인정해 드립니다. 리더의 리더를 위한 비전 trip 세미나 프로모션입니다. 에메랄드 new 프로모션으로는 전년 대비 에프큐 세 개 성장에서 두 개만 성장해도 푸켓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파운더스 에메랄드는 전년 대비 에프큐 한 개 성장 또는 전년 대비 에프큐 유지 혹은 개인 그룹 피비 천만 성장 시에도 비전 trip이 참석 가능합니다. 더 많은 리더님들을 후원하셔서 더 많은 푸켓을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글로벌 리더를 위한 더 유연하고 더 완화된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이십육 년도 회계연도에는 글로벌 리더를 위한 새로운 프로모션들이 제공됩니다. 글로벌 자격 인정 프로그램 완화는 플래티늄 인정으로 글로벌 리더 달성의 확, 기회 확장이 더 가까워지셨으며 큐씨 성장 인센티브, 더블 다이아몬드 이상 리, 대상 이 세대 사업자 대리 참석까지 새로운 프로모션이 확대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비즈니스 핸드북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촘촘하게 설계된 이천이십육 년 회계연도 인정과 보상 프로그램을 한눈에 보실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 정식 사업가 플래티늄 핀은 New Platinum Forum in 워커힐이 부활되었으며 personal 그룹 성장 인센티브와 frontline 성장 인센티브는 조금 더 직관적인 금액으로 명확하고 확실한 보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에메랄드 이상 리더님들을 위해 핀 유지 인센티브 보상 프로그램과 다이아몬드 이상 리더님들을 위해 다이아몬드 세미나와 비전 보너스의 기회를 엿보실 수 있으며, 수석 다이아몬드 이상 리더님들은 플래티, 플래티늄 leg 인정으로 글로벌 자격 인정 프로그램이 완화되면서 유연한 계산 방식으로 큐씨 성장 인센티브가 지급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회계연도 상반기 주요 일정 안내입니다. 구월 이십오 일에서 이십칠 일 스페셜 다이아몬드 세미나 에메랄드 아카데미가 웨스틴 조선 부산과 부산 파라다이스 호텔에서 진행될 예정이며, 구월 이십칠 일 토요일 부산국제영화의 전당에서 내셔널 컨벤션 행사가, 십일월 십육 일부터 십이월 칠 일까지 호주 케언즈에서 비전 트립 리더십 세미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중 서울 그랜드 워커힐 호텔에서 뉴 플래티늄 포럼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교육 업데이트 안내입니다. 암웨이 데일리 교육 루틴과 함께 암웨이를 똑똑하게 이용해 보세요. A 컨텐츠에서 수시로 확인할 수 있는 디지털 에스티피 자료, 월 이 회 오후 두 시와 일곱 시 더 빠르게 더 정확하게 매월 주요 제품에 대해 알아보는 월간 온라인 제품 세미나, 매일 오전 여덟 시 일 분에 카카오톡 알림톡으로 발송되는 A라이브, 매주 월요일 아홉 시 온라인 비즈니스 아카데미, 브랜드 담당 강사가 직접 설명하는 제품 교육인 본사 지원 제품 교육은 월 일 회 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미리 잘 계획하셔서 필요한 교육을 쉽고 빠르게 배우시길 바랍니다. 엔씨에이 참가 신청 일정입니다. 호주 케언즈 초청장 발송 및 접수 일정 공지는 팔월 이십 일 진행되며 참가 접수 및 액티비티 신청은 팔월 이십오 일에서 구월 칠 일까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회계연도 뉴 에메랄드 아카데미와 다이아몬드 세미나는 초청장 발송 및 접수 일정은 팔월 이십이 일, 참가 접수는 팔월 이십칠 일에서 구월 삼 일까지입니다. 기간 확인하셔서 접수 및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내셔널 컨벤션은 구월 이십칠 일 토요일 진행되며 장소는 부산국제영화제 영화의 전당에서 진행됩니다. 플래티늄 이상 뉴핀 성취자 조당 두 명, 유자격 에메랄드 이상 조당 두 명이 대상자이며 뉴핀 인정을 포함한 동기부여 행사가 멋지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정 확인하셔서 많은 뉴핀 리더님들을 함께 축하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피에프 이십육 주요 제품 출시 및 프로모션 안내입니다. 팔월 더마 아키텍트 사전 출시 예정되어 있으며 customized 팩 십 주년 프로모션과 비타민 디쓰리 케이투 프로모션도 진행 중입니다. 대한민국 생활습관 성형의 시작, 굿모닝 코리아 팀 챌린지 미션 안내입니다.
굿모닝 프로젝트가 시작된 이래로 프로틴과 유산균을 동시 구매자 하시는 분들이 구십 점 육 퍼센트 증가했으며 굿모닝 앱 누적 가입자는 사만 사천사백 명, 누적 인증 횟수는 무려 삼백칠십이만 회로 돌파했습니다. 신규 사업자도 비즈니스를 전달하기 쉬워졌고 섭취 습관을 만들어서 정기 구매로 연결하는 것도 쉽다 보니까 비즈니스의 기회도 확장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준비했습니다. 대한민국 생활습관 성형의 시작 굿모닝 코리아 팀 챌린지 미션 팀 신청 안내입니다. 팀은 팔월 십팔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신청 가능하며 미션은 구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두 달간입니다. 팀장은 유, 유자격 플래티늄 이상 리더님이 가능하며 미션 내용은 팀에 참여하여 팀과 함께 두 달 동안 팔십 퍼센트 이상 굿모닝 인증을 하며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팀장은 유자격 플래티늄 이상 리더가 십 인 이상의 팀을 구성하시면 됩니다. 십 인에는 자녀 프로필도 포함 가능합니다. 기본 미션은 팀이 함께 팔십 퍼센트 이상 인증 시 경품을 증정합니다. 한 달만 성공 시 엔자임 바이오 미니 한 개를 확보하며 두 달 모두 성공 시 엔자임 바이오 미니 한 개를 더 증정하여서 총 이만 오천 육천 원 상당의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추가 혜택 미션입니다. 챌린지 참가자 중 굿모닝 제품 구매 인증하면서 바우처 추가를 증정해 드립니다. 프로틴 제품군 중 하나 이상, 유산균 제품군 중 한 개 이상을 구매하시고 굿모닝 인증 사이트에 이름 일 회만 인증하시면 자동 트래킹이 됩니다. 칠월에서 구월 구매자 중 구월 팀 미션 성공 시 뉴트리라이트 오천 원 바우처가 제공되며 팔월에서 시월 구매자 중 시월 팀 미션 성공 시 뉴트리라이트 오천 원 바우처가 또 제공됩니다. 마지막 추가 혜택 안내입니다. 더 많은 팀원이 참여하면 더 엄청난 경품을 제공합니다. 자녀 프로필 포함 오십 명 이상이 달성 시 팔십구만 원 상당 앰모스피어 블루 한 대가 증정되며 단 팀 인증률 기준 상위 백 팀이어야 합니다. 또한 백 명 이상 달성 시 백오십만 원 상당의 엘사백 한 개가 증정되며 팀 인증률 상, 상위 오십 팀이어야 합니다. 나의 팀 랭킹 현황은 굿모닝 앱에서 확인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더 쉽게 더 재밌게 굿모닝 인증 사이트도 업그레이드 됩니다. 팀원 인증 정보를 쉽고 빠르게 확인 가능합니다. 오늘 인증 여부와 미션 현황을 한눈에 보실 수 있으며 팀장과 팀원 모두 확인 가능합니다. 누적 인증 횟수가 올라가면 더 높은 굿모닝 핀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 배지 획득을 목표로 하면 우리만의 팀 미션을 운영하는 재미까지 일석삼조 굿모닝 앱을 활용하셔서 즐겁게 미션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신규 에이비오를 위한 굿모닝 스타터팩 프로모션도 준비했습니다. 구월 일일에서 삼십 일 굿모닝 스타터 습관 세팅팩으로 파이토 프로틴 사백오십 그램 한 개와 밸런스 위드인 삼십 호 한 개를 업차지 팔천 원으로 굿모닝 쉐이커 scoop 한 개를, 어, 굿모닝 쉐이커와 scoop 한 개를 증정 받아보세요. 다음으로 굿모닝 스타터 패밀리팩은 파이토 프로틴 구백 그램 한 개와 밸런스 위드인 구십 호 한 개를 이십만 오천 원 가격으로 굿모닝 쉐이커 한 개, 엔자임 바이오 미니 한 개, scoop 한 개의 혜택까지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건강생활 습관의 시작 굿모닝 스타터 프로모션으로 건강한 구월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이 웰니스랩 안내입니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마이 웰니스랩 출시 일정이 발표되었습니다. 시월 이십이일 플래티늄 이상 선출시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육일 모든 리더님들이 마이 웰니스랩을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일정 확인하셔서 미리 마이 웰니스랩을 꼼꼼하게 학습하시길 바랍니다. 뉴트리라이즈 customized 팩 리뉴얼 안내입니다. 기존 customized 팩 이름이 변경되었습니다. Men's 팩은 에너지 팩으로, 골든 팩은 밸런스 팩으로, Teens 퍼펙트 팩은 이뮤너 팩으로, Women's 팩은 단종되고 새로 생성된 바이탈 팩까지 총 사 종이 리뉴얼됩니다. Customized 팩 십 주년 기념 프로모션입니다. 현재 진행 중이며 에스오피 신규 가입 시 일 개월 차에는 엔자임 바이옴 미니 두 개, 삼 개월 이용 시 엔자임 바이옴 미니 세 개 한 달치를 증정해 드리오니 신규 에스오피로 더 많은 혜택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신제품 뉴트리라이트 비타민 디쓰리 케이투 안내입니다. 효과적이고 경제적으로 비타민 D를 섭취하기 위해 뉴트리라이트에서 새롭게 비타민 디쓰리 케이투를 출시했습니다. 팔월 십이일 비타민 디쓰리 케이투 출시되고 현재 프로모션은 진행 중입니다. 비타민 디쓰리 케이투 본품 세 개 구매 시 칼맥디 미니 네 개가 증정됩니다. 전신 건강의 시작 비타민 디쓰리 케이투로 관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새해 개년도와 함께 야심차게 구월에 출시되는 더마 아키텍트 프로모션 안내입니다. 사전 출시 프로모션으로는 아티스트리 제품들과 함께 유자격 다이아몬드 이상 리더님들을 위한 사전 팔월 말 출시 예정이며 전 에이비오 대상 출시 프로모션은 구월 일일 출시 예정입니다. 보상 판매 프로모션으로는 아티스트리 제품들과 함께 백칠십만 원 상당의 제품을 한정 출시 프로모션 백이십오만 구천 원, 보상 프로모션 적용 시 백이십만 구천 원으로도 체험해 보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보상 해당 제품으로는 더마소닉 클렌징 디바이스, 랩스 리텍스 라이징 시스템과 비타민C 이온 토포레시스를 가까운 에이비씨에 반납하시면 더마 아키텍트 오만 원 바우처가 발행됩니다. 더마 아키텍트 구매 시 바우처 적용하시면 되고 바우처 발행 기간은 팔월 일일에서 구월 삼십일까지이며 사용 기간은 사전 출시일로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후아 허브 뷰티 클렌저 트래블 세트가 팔월 십구일 한정 수량으로 출시됩니다. 처음 접하는 분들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미니 사이즈에 일상부터 여행까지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케어할 수 있으며 유기농 인증 성분의 저자극 케어 제품입니다. 후아 서머 케어 프로모션은 허브 뷰티 클렌저 트래블 세트 포함 후아 삼만 원 이상 구매 시 후아 팬티, 팬티라이너 미니 세 개 입을 다섯 팩 증정해 드립니다. 막바지 여행철 필수템 놓치지 마시고 센스 있는 바캉스 준비해 보시길 바랍니다. 구월 사일 한정 수량으로 정기품 한알 육수 세트가 이만 육천육백 원으로 출시됩니다. 한알로 즐기는 스무 가지 산해진미 농축 육수이면서 기본 육수와 칼칼한 매콤 육수, 취향대로 고르는 두 가지 맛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삼 분 만에 완성되는 만능 육수이며 한 알씩 꺼내 쓰는 개별 포장으로 캠핑, 여행, 야외 활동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노부스 갈라 올리브유 통살 참치 세트가 구월 사일 한정 수량으로 이만 오천팔백 원으로 준비됩니다. 황다랑어 통살 팔십 퍼센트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로 참치의 고소함을 극대화시켰으며 참치 올리브 오일 소금만으로 완성한 깔끔한 맛으로 선물 혹은 우리 아이를 위한 준-, 우리 아이를 위해 준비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손 다칠 걱정 없는 안심 따개이니 걱정 없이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라임트리 호박 파차가 구월 사일 팔천이백 원으로 한정 수량 준비되어 있습니다. 은은한 단맛을 품은 국산 호박을 정성껏 건조하고 고소함이 살아있는 국산 파다로 고소하면서 깔끔한 맛의 차입니다. 명인의 노하우와 배합 철학으로 완성한 호박과 파채 균형으로 남녀노소 모두 물 대신 마시, 마, 물 대신 마시기 부담 없는 국산 원료 무카페인으로 준비했습니다. 맑게 채우고 흐름을 깨우는 가벼운 하루를 호박 파차와 함께하는 건 어떨까요? 원포원 추석 에이비씨 프로모션은 구월 사일 한정 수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정기품의 장류와 라임트리 액상차 사만 원 이상 구매 시 양조 간장 미니와 매실원을 증정해드립니다. 라임트리 침출차 삼만 원 이상 구매 시 루이보스 샘플러와 매실원이 증정됩니다. 카페드 다몬 이만 원 이상 구매 시 쇼핑백을 증정해드립니다. 일부 제품 제외되니 확인해보시고 구매해주시길 바랍니다.
구월 일일 생장, 생산자 직접 배송으로 한 번에 편리하게 택배로 한 번에 받아보시고 육만 원 미만이지만 무료 배송 혜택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행복한 아름 키친타월과 로션 티슈를 대용량으로 집에서 편하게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이글드림 소식입니다. 지난 팔월 십오일 금요일 장소는 대구 엑스코와 대구 에이비씨 두 곳에서 일 부는 핀별 세미나로 진행되었으며 이 부는 대구 엑스코에서 연합 세미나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세미나에서 사업자의 자세와 이미지 관리 에이칠십과 함께하는 리더십에 대해 비즈니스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강의가 진행되었으며 이 부에는 전국 영 리더로 구성된 이글 엔젤스 서포터즈 일 기 발대식과 기부 행사로 진행되었습니다. 또한 구월에 출시되는 더마 아키텍트 강의와 송진구 교수의 강의, 그리고 이십오 년 회계연도에 뉴핀을 성취한 사파이어 리더님들의 강력한 Why와 내년 핀업을 선포하는 시간으로 세미나의 열기가 더해졌습니다. 이십육 년도 회계연도를 맞이하여 건인건 앤 윤영미 리더님의 새 회계연도 고푸켓 큐큐큐 프로모션 발표로 감동과 결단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글드림 세미나 일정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 주차 오프라인 강의로는 십구 일 화요일은 서울 스페셜 오엠이 아셈타워 이십칠 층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진행되며 광주 오전 에프오엠 윤나영 리더, 대전 오전 에프오엠 손예리 리더, 리더, 구미 오전 오엠 박둘자 리더, 통영 오후 오엠 최호용 리더, 진주 오전 오엠 정순웅 리더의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십 일 수요일은 순천 오전 에프오엠 황난혜 리더, 대전 오후 에프오엠 조창현 리더, 전주 오전 오엠 강현주 리더, 광주 오후 오엠 성충효 리더, 포항 오전 오엠 정미경 리더, 밀양 오후 오엠 이종식 리더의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일 목요일은 A스테이션 오전 에프오엠 김윤하 리더, 울산 오전 에프오엠 박정미 리더, 울산 오후 에프오엠 이현주 리더, 대구 오전 에프오엠 이길동 리더, 대구 오후 에프오엠 김미령 리더, 창원 오전 에프오엠 이보현 리더, 창호, 창원 오후 에프오엠 박은희 리더, 부산 오전 에프오엠 김선민 리더, 부산 오후 에프오엠 김창음 리더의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십이 일 금요일은 부산 오전 본사 강의, 제주 오전 에프오엠 박진식 리더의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팔월, 구월에도 비전 보너스를 향한 이글드림 그룹의 프로모션이 연장되어 진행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내용은 유월, 칠월 디비씨를 수료하셔서 재입가하신 분, 분의 경우 오십 퍼센트를 인정해서 두 명을 재입가 시켰을 때 한 명으로 인정해 드립니다. 단 재입가 인정은 일 회로 제한됩니다. 예를 들어 네 명 재수료는 두 명을 새롭게 수료한 것으로 인정하며 다섯 명 재수료는 두 명으로 인정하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프로모션 대상은 이 개월 합산 다섯 명 이상 수료시킨 모든 에이비오에 한하며 오프라인 강의만 인정됩니다. 프로모션 대상자에게는 이십만 원 백화점 상품권을 증정하며 최다 수료시킨 일 등에서 십 등까지는 오십만 원 상품권이 증정됩니다. 또한 리더님의 사업을 돕기 위해 제주, 광주, 대전은 자체적으로 디비씨를 진행합니다. 해당 지역 입가 시에도 참여 및 수료가 인정됩니다. 팔월 삼십일일, 구월 일일에 이십오 회계연도 뉴핀이 되신 리더님들을 초대합니다. 팔월 삼십일일 일요일에서 구월 일일 월요일까지 일 박 이일로 진행되며 장소는 경주 더케이 호텔입니다. 오후 세 시에 리더님들을 위한 화려한 뉴핀 성취 랠리와 이글드림 그룹만의 특별한 인정 보상, 감동의 세미나 후 멋진 만찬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참가 대상은 이십오 년 회계연도 뉴핀을 성취한 뉴 플래티늄 이상 리더님이시며 드레스 코드는 남성은 보타이, 여성은 칵테일 드레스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회계연도를 시작하며 고푸켓 큐큐큐 프로모션의 리더님을 초대합니다. 비전 세미나 장소는 거제 소노캄으로 예정되어 있으며 참가 자격 조건은 첫 번째 유자격 플래티늄 미만으로 구월에서 십일월까지 연속 쓰리큐를 진행하신 리더, 두 번째 플래티늄에서 파운더스 에메랄드 리더님 중 plus one 에프큐를 하신 리더, 세 번째 뉴핀 도전하시는 리더는 Q 사파이어 또는 Q 에메랄드, Q 다이아몬드를 도전하는 리더입니다. 핀별 기준을 참고하셔서 더 많은 리더님들이 푸켓에 도전하는 멋진 기회가 되길 응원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회계연도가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도전 중인 리더님들은 끝까지 집중하시길 응원드리고 새롭게 시작할 리더님들은 열정을 가득 충전하셔서 구월에 새롭게 달릴 준비를 하시길 응원드립니다. 리더님 모두 이천이십오 년 유종의 미를 거두시고 이천이십육 년 새롭게 달릴 준비를 하시면서 이십오 년 회계연도 마지막 이글톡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